고린도후서 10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저와 번갈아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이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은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의
아멘. 고린도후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는데 1장부터 7장까지는 사도권에 대한 논쟁을 다룬 전반부라면 8장과 9장은 연보에 관련 이야기가 본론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이 10장부터 13장까지가 13장 마지막까지가 결론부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10장부터 논조가 격양되어 표현되어 있습니다. 전체 바울 서신 중에서도 이러한 격양된 논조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1장부터 9장까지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얼마의 시간이 지나서 10장 이후를 기록한 것이 아닌가 추측하기도 하고, 또 어느 학자들은 9장까지는 관계가 회복된 전체 교회를 대상으로 쓴 것이라면 10장부터는 고린도 교회 잔존에 있는 거짓 사도들과 그에 동조하는 세력들에게 보내는 경고의 메시지라서 어조의 차이가 있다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긴 편지글을 쓰다 보면 다양한 이야기를 다루게 되고 그것에 따라 다양한 논조로 말하는 것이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것까지 우리가 알아야 하냐 하실 분도 있겠지만 이런 사전 지식이 있어야 편지를 읽을 때 잘 이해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이 후반부의 내용을 그냥 한마디로 좀 정리하자면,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교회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자신의 사도적 권위를 주장하며 대적자들에게 권징을 경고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강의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본문 가운데 주시는 깨달음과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처음부터 해석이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1절을 먼저 읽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우리가 이 한글 성경을 읽다 보면 그 원문이 말하는 의도를 정확하게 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고 설교 가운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한글 성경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번역문은 원문이 말하는 의도를 충분히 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말입니다. 특히 이 단어나 이런 사용 용례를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단어에 대한 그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이 본문의 내용들이 확 바뀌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1절이 가장 대표적인 겁니다. 그런데 너무 이게 세세하게 다뤄지는 것처럼 너무 이런 거를 너무 좀 하면은 무슨 우리가 원문까지 알 필요가 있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실 분도 있지만, 오늘 제 설명을 들으면 아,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가 본문에 대해서 원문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고, 그리고 또 그래서 강해 설교가 좀 필요하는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게 될 겁니다. 미국의 유명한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엄청난 히트를 쳤는데 그것을 개봉했을 때 번역가가 번역 한두 개를 잘못했다고 엄청 욕을 먹고 다시는 영화판에서 그의 번역을 볼 수 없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어떤 평론가는 그분의 번역 하나 때문에 영화의 내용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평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 정도로 번역 하나, 단어 하나하나가 정말 쉽게 볼 문제가 아닙니다. 1절을 원어에 따라 정확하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원문은 뒷문장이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1절 문장은 이렇게 시작해야 됩니다. 나 바울이 친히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너희에게 권한다 라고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서두에 본인의 이름을 언급하며 표현한 이유는 사도 바울이 권위를 세우며 경고의 의미를 담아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이 나오면 읽는 사람들은 긴장하며 읽게 되는 겁니다. 마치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하십시오. 잘 들으십시오. 저 홍만식 목사가 거제소망교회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말하는데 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긴장하며 들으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를 담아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어지는 표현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게 담대한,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이 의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너희를 얼굴을 대하면 사근사근하게 친절하게 말씀하는데 편지로는 강하게 이야기한다는 말일까요? 그리고 이 말은 누구의 말일까요? 이 말은 사도 바울의 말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이렇다고 말하는 대적자의 말입니다. 그거를 이제 사도 바울이 그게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유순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타페이노스는 겸손한, 낮은, 유순한 그런 의미도 있지만 비굴한, 비열한 의미도 있는데 본문은 후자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온순하다고 써 있으니까 좀 뭔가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표현하는 것처럼 돼 있지만 실제는 그런 내용이 아닌 겁니다. 그러므로 그 의미를 담아 번역하면 너희가 내가 마주대하면 비굴하게 굴더니 떠나면 대담하게 행동한다고 말하는 나 바울은, 이렇게 해야 더 정확한 의미 전달이 됩니다. 종합하면 대적자들이 바울을 놓고 이제 비난하는 거죠. 아, 저 바울 우리랑 있을 때는 비굴하게 그냥 헤헤 거리면서 있지만 밖에 나가서 편지 쓰면 강하게 쓰잖아 라고 말하는 나 바울이 너희에게 예수님의 온유와 관용으로 경고하며 권면하는데 라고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 겁니다. 이어서 2절도 읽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여러분, 이 담대함이라는 표현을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부정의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아니면 긍정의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우리가 보통 이런 <clears throat> 담대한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죠. 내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가 담대하게 나아갔다. 이런데 이런 단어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본문도 이 단어 때문에 해석이 어렵게 된 겁니다. 담대하게로 번역된 톨메사이는 강경하게, 가혹하게라는 해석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원문을 따라 해석하게 되면 우리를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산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엄하게, 강경하게 다스려고 하는데 내가 갈 때 너희들에게도 그들처럼 가혹하게 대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처음에 말한 대로 바울은 자신을 비방하고 거짓 모함하는 대적자들에 대해 매우 강한 어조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권하고 유순하고 담대히 말하고 라는 이런 표현 때문에 부드럽게 읽혀지지만 실제는 매우 강한 어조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사도로서의 직무를 고의적으로 왜곡하는 자들에 대해 강압적인 훈계와 치리로 대응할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고린도 교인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나아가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3절에 나와 있습니다. 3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이 말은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어 육신의 어떤 본성적, 자연적인 어떤 인간적인 본성이 있음에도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의지하여 싸우지 않겠다는 의미인 겁니다. 이 표현은 이런 표현과 일맥상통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나니 라는 그런 표현인 것입니다. 너희는 육신에 의거하여 우리를 공격하고 대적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겠다는 선을 긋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싸움에서 어떻게 싸우냐, 무엇으로 싸우냐 하는 질문이 나오게 되지 않겠습니까? 육신으로 싸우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그 답이 바로 4절에 나와 있습니다. 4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네. 그 뒷문장은 원래는 그 뒤에다 연결시키는 게 맞아서 제가 이렇게 잘랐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거짓 사도들에게 미혹되어 자신을 대적하는 상황을 전쟁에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것을 전쟁의 시각으로, 전쟁의 어떤 상황으로 생각하며 이해해야 됩니다. 용감하고 지략이 뛰어난 장수는 전투에 따른 전략을 세우고 거기에 맞게 무기를 배치하고 장수들을 배치합니다. 그러한 것이 없이 주먹구구로 덤비게 되면 전쟁에서 백전백패가 당연한 것입니다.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이순신 장군을 세계 역사상 최고의 해군 장군으로 평가한 이유는 전략과 전술이 뛰어나고 누구보다 지형과 지리를 잘 알아 거기에 맞게 배와 무기를 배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명량해전 같은 경우는 13척의 배로 일본군의 수백 척을 상대하여 이긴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단 한 번의 전투에서도 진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장수는 이 전쟁의 성격을 가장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전쟁은 무슨 전쟁일까요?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육체를 맞대고 싸우는 육적인 전투가 아니라 영적인 전투이기 때문에 육적인 무기가 아닌 영의 무기를 들고 나가야 하는데, 그 영적 전쟁에서의 최고의 무기가 무엇이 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능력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최고의 장군처럼 이 전쟁의 성격을 잘 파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전쟁터에 나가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전쟁의 성격이 어떤 건지 깨달았으면 적의 무기 또는 적의 어떤 군사력, 적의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급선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의 무기이자 그들의 어떤 상태를 나타낸 것이 바로 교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을 이렇게 공격하는 것입니다. 4절 후반부와 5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그들의 궤변을 무너뜨리고 교만하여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을 무너뜨리고 그들의 인간적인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그들 가운데 이미 존재시켰으나 그는 그것들을 부정하였고 그래서 그들은 그것 때문에 핑계하지 못할 것입니다. 또한 독생자 예수를 보내서 그의 권능과 영광의 지식을 생생하게 보여주었고 이후로 복음 증거자를 통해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러나 죄로 물든 그들의 본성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불의로서 진리를 억누른 상황인 것입니다. 그렇게 인간은 교만의 탑을 높게 쌓았고 그 결과 바벨탑이 무너지고 노아의 홍수로 쓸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인간적인 생각이 무너지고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되면 우리는 자유하게 됩니다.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사로잡혀서 복종하게 되면 자유하게 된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래서 어느 신학자는 이것을 노예가 되는 자유인이라고 명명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히는 것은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됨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대적자들에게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이 말도 조금 어렵게 표현되어 있는데 읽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경고의 메시지, 또 이 메시지를 듣고 고린도 교인들이 깨달아 주의 말씀과 자신의 사도직에 순복하게 된다면 되는 그때 끝까지 대적하는 자들을 징계하겠다는 경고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불법하는 자들에 대한 징계와 순복하는 자들에 대한 구원이 동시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서신서의 후반부에 자신을 대적하는 무리들에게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렇게 불법에 머물러 있으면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는 이유는 이 싸움이 단지 주도권의 쟁탈이거나 진리에 대한 논쟁 같은 것이 아닌 영적 전쟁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능력을 최우선으로 의지하여 그 무기를 들고 나아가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의지하여 그들의 높아진 교만을 무너뜨리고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려고 애를 씁니다. 그때 순복하여 주님 앞에 엎드리면 용서를 받을 것이지만 그때 순복하지 않은 자들은 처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비극적인 현실은 사람들이 자신의 처한 상황들을 모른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지 하나님에게 반역과 죄를 짓고 있는 상황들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에게 긍휼한 마음을 품어야 하는 것이고 그들에게 그것을 알리려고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복음 전도는 이러한 마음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그들에 대한 불쌍한 마음, 또 애달픈 마음에서 그들에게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시선이 우리를 바라보는 주님의 시선이었습니다. 어둠에 헤매던 우리를 향해 손을 내밀던 주님의 긍휼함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교만해지지 않고 주님께 붙들려 복종함으로 자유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아버지 주의 말씀에 순복하며 아버지 주님께 사로잡혀 복음에 순복하는 아버지 진정한 자유인이 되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높아진 교만한 마음들 다 무너뜨리고 우리의 모든 이론들, 궤변들을 다 무너뜨리고 우리의 모든 생각도 주님께 다 내려놓고 온전히 말씀에 순복하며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시온의 대로가 열려있음을 깨닫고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